초급자를 위한 재밌는 모델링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진과 같은 모델링에 접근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보게 되면 웨이브 형태로 크기가 바뀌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이런 형태에 접근할 때 어떻게 접근하면 좋은지 여러분도 한번 고민해보고 강의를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형태를 보게 되면 위아래 형태가 이렇게 육각인 형태로 보입니다. 여기 세 개의 면이 보이고 뒤쪽에도 세 개의 면이 있을 것 같아요. 아래쪽 위쪽의 각 면은 길이가 똑같고 가운데 있는 부분들이 크기가 달라지면서 웨이브 형태를 만들고 있죠. 움푹 들어가기도 하고 나오기도 하고 또 움푹 들어가기도 하는데, 움푹 들어가는 부분은 이렇게 넓은 부분이고 볼록하게 나오는 부분은 이렇게 좁은 부분입니다. 들어가는 부분하고 나오는 부분을 보게 되면 여기가 넓게 나오는 부분이 있고 여기도 넓게 나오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여기도 넓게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육각 형태를 가지고 작업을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장면에 실린더를 하나 만듭니다. 실린더 높이는 저 형태 높이만큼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사이드는 6개로 하고 높이 방향으로 세그먼트는 이렇게 3개를 만듭니다. 여기도 하나, 둘, 셋이죠. 이 실린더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Editable Poly로 converting 한 다음에 엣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그재그 형태로 선택합니다. 몇 개 없기 때문에 나머지도 지그재그 형태로 선택하면 되는데, 쉽게 선택하기 위해서는 모델링 tool에 단 루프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건너 하나씩 선택이 되기 때문에 한 번에 선택할 수 있어요. 이제 이 부분은 스케일로 엣지의 스케일을 줄이고 polygon을 모두 선택한 다음에 아래쪽에서 30도 각도 안에 있는 면들은 smoothing group을 갖게 할게요. 한번 선택해 보면 여기는 2번이고 이 옆면은 3번이고 이 옆면은 다시 3번이 됩니다. 그러니까 2번하고 3번이 되어 있는 거죠. 가장 위쪽하고 아래쪽 면은 삭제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형태에 Turbo Smooth를 적용합니다. Turbo Smooth를 적용하게 되면 형태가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보이는데, smoothing group을 체크하게 되면 smoothing group에 해당하는 부분만 끊어진 상태로 부드럽게 보입니다. 분할 횟수를 높이면 왼쪽하고 비슷한 형태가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아래쪽 Editable Poly에 가서 좁혀놓은 부분이 있었죠. 이 부분은 더 좁히고 결과값을 보면서 보면 이런 형태입니다. 루프 오른쪽에 보면 spinner가 있는데 spinner의 위쪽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선택된 부분이 이렇게 옆으로 넓은 부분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결과값을 보면 이런 형태죠. 이 부분은 크기를 키워서 좀 더 넓은 형태를 만듭니다.
이런 형태가 됐겠죠? 크기를 키워보면 왼쪽하고 비슷한 느낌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이쪽은 넓고 이쪽은 좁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왼쪽 형태를 만들면 원하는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단면 형태가 이렇게 볼록한 형태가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볼록한 형태가 처음부터 오기도 하고 살짝 틈이 있기도 하고 이런 형태입니다. 이런 형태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Isoline display를 끈 다음에 Edit Poly를 추가하고 엣지에서는 이 안쪽에 있는 엣지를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더블 클릭, 클릭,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더블 클릭, 컨트롤 클릭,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더블 클릭. 필요 없는 부분의 엣지를 선택하기 위해서 링 선택을 해줍니다. 루프 선택, 컨트롤 키를 누르고 리무브 합니다. 그러면 가로로 가는 엣지만 남게 되는데 이렇게 남게 되면 이 형태를 붙일 수 있는 상태가 돼요. 형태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박스를 하나 만든 다음에 두께를 약간 주고 이렇게 선을 하나 추가합니다. Editable Poly, 선을 더블 클릭한 다음에 chamfer 명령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chamfer를 줍니다. 끝부분이 살짝 남게 해주면 좋겠죠. polygon으로 두 개의 polygon을 선택한 다음 위쪽 방향으로 extrude 합니다. 모서리 부분의 엣지를 두 개 선택하고 chamfer합니다. 이렇게 해서 부드러운 형태를 만들면 되겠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리무브, 이렇게 해서 깨끗한 형태를 만듭니다. Smoothing group이 깨져 있을 수도 있어요. 엣지를 리무브 하게 되면 이 부분이 이렇게 둥글게 처리되기도 합니다. Polygon을 모두 선택한 다음에 Auto Smooth를 해주면 다시 깨끗한 상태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상태죠. 앞에서 엣지 리무브를 하지 않고 vertex를 모두 선택한 다음에 weld를 하시면 smoothing group을 이렇게 다시 하지 않아도 깨끗한 상태로 만들어지기도 해요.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이 옆면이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FFD를 적용한 다음에 FFD 2x2의 가장 위쪽에 있는 조정점을 선택합니다. 스케일 명령으로 살짝만 이렇게 스케일을 조절해주면 이 옆면이 나타나게 되겠죠. 앞에서 만든 실린더를 선택한 다음에 Editable Poly로 converting하고 재질 아이디를 1번으로 적용합니다. Editable Poly. 이제 여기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Quad Scatter를 사용합니다. Quad Scatter를 적용한 다음에 이제 이 유닛을 여기다 보내면 되겠죠. Select Object로 Unit Object를 선택합니다. F4번 키를 누르면 왼쪽 형태하고 비슷한 형태로 형태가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죠. 높이값이 부족하면 여기서 높이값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사진하고 비슷한 그런 형태를 만들 수 있죠. 사진을 보게 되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는데 기본 형태에서 접근하는 방법을 고민해 보면 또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으니까 모델링 방법은 굉장히 많은 거죠. 쉽게 생각하고 쉽게 접근하는 방법을 항상 고민해 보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더 좋은 방법이 떠오르기도 하니까. 스트레스 없이 재밌게 맥스 작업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맥스 내용으로 만나요.